2019년도 APS 저널에 발표된 논문 이미지 보고 계신데요. 토탈 241명의 이제 환자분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202명은 절개식, 39명은 비절개식인데요. 절개식은 대상 환자 수가 많고 비절개식은 적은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연구 과정이 좀 그렇게 됐습니다. 본의 아니게 절개식을 먼저 한 다음에 통증에 관여할 만한 요소들의 상관관계를 알기 위해서 이제 숫자를 늘려서 상관관계 연구를 다 했고요. 그게 끝나고 나서 비절개 환자분들을 추가적으로 통증 연구를 했는데 39명만 해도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수치가 딱 나와버리니까 그 이상의 숫자는 의미가 없었어요. 그래서 환자분의 숫자는 조금 차이가 있지만 통계적으로는 아주 좋은 데이터가 나왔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241명 중에 남성 탈모 129명, 그 다음에 두피 흉터 8명, 헤어라인 교정 103명, 그 다음에 음부 무모증 1명 이렇게 했고요. 두피 탄력, 탄성력, 활각력, 나이, 성별 여러 가지 요소들을 분석을 했습니다. 통증의 평가는 Wong-Baker Face Scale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지금 이미지 보시고 있는데요. 점수를 0점부터 5점까지 줍니다. 이 얼굴 찡그린 이 스마일 스케일이라고 하거든요. 0점은 전혀 아프지 않다. 2점은 약간의 통증, 3점은 조금 심한 통증, 5번은 상상할 수 있는 최대한의 통증. 이 통증 스케일의 점수를 매기도록 해서 연구를 한 겁니다. 그래서 통증은 1, 2, 3, 4, 5, 7일까지 5-point Wong-Baker Face Pain Scale을 사용했고요. 통증 숫자 지표가 감소해서 제로로 떨어질 때까지 계속 물어봤습니다. 제로로 떨어지면 그 이후로는 설문을 하지 않았고요. 자, 테이블 2번하고 3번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테이블 2는요. Pain Score by Date. 그래서 절개 그룹 202명을 대상으로 1일, 2일 POD라는 것은 Post Operative Day, 그래서 수술 후 며칠째입니다. 1, 2, 3, 4, 5, 7일째 통증을 페인 스코어로 이제 표시를 한 거고, 이거를 날짜별로 다시 이제 평균치로 계산을 한 것이 테이블 3번입니다. 자, 예를 들면 수술 1일째 절개 환자의 테이블 2번을 보면 통증 지수가 5 이상인 사람은 2명뿐이 안 됐어요. 202명 중에 2명, 4가 17명 이렇게 있었다는 거고, 여기 보면 0, 1, 2에 해당하는 분이 굉장히 높을 정도로 생각보다 통증이 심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거를 통계를 내봤더니 1일째 평균 통증이 2.03입니다. 점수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평균 2 정도의 통증 지수이다. 생각보다 통증 너무 무서워하지 않아도 된다. 그러나 약간 있기는 있다는 거죠. 그리고 2일째는 1.47이고요. 3일째가 되면 0.91로 떨어집니다. 제가 아까 여기 웡 베이커 스케일에서 보면 1점대 통증은 매우 미미한 통증이고 2점은 약간의 통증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임상적으로 2점 미만으로 통증이 떨어지는 시점이 언제인가가 우리가 중요하다라고 보는데, 여기서 보면 2일에서 3일째를 넘어갈 때 점수가 1.47에서 0.91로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통증은 2일째 보면 1.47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절개식 모발이식 수술을 한 경우에 통증은 대개 수술하고 이틀 정도 지속된다. 3일째는 1.0 미만으로 떨어져 버리거든요. 첫날 2.03, 둘째 날 1.47. 그렇기 때문에 3일째부터는 통증이 거의 없을 겁니다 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이 절개식의 통증과 어떠한 요소들이 어떤 사람에서 절개 통증이 심하더라 이런 걸 알면 미리 통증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절개 이식량, 그 다음에 절개의 디자인의 길이, 폭, 그리고 남녀 성별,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측정한 두피 탄력, 두피 탄성력, 두피 활강력 등의 요소와 통증의 정도를 상관관계를 통계적으로 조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저한테도 좀 놀라운 결과였는데요. 이 통증의 정도가 어떠한 요소하고도 상관관계가 있지 않았고, 유일하게 상관관계가 있었던 것은 남녀 간에만 차이가 좀 있더라. 그래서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좀 더 통증 점수가 조금 높았습니다. 그거 외에는 다른 어떠한 요소하고도 상관관계가 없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통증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주관적이라는 거죠. 어떤 개인적인 참을성의 여부도 있을 거고. 그래서 결론은 통증은 주관적이다 라는 거고, 남녀 간의 차이가 통계적으로는 나타났지만 임상적으로는 저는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비절개인 경우에 테이블 4번을 보면요, 첫날부터 1.26밖에 되지 않습니다, 점수가. 그리고 둘째 날이 되면 0.67입니다. 자, 절개인 경우에 첫날 2.03, 비절개는 1.26.
절개는 이틀째 1.47, 비절개는 0.67. 즉 대략 러프하게 따졌을 때 점수로 환산해 보면 절개 통증 점수 스코어의 절반 정도. 근데 이 점수가 절반이라고 해서 통증의 양이 절반이라는 것은 아니고요. 주관적으로 느끼는 정도입니다. 그런데 제가 1점대냐 2점대냐 0점대냐 의미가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첫날 이미 1.26밖에 안 된다는 거죠. 아주 미미한 통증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그런데 둘째 날 이미 0.67대로 1 미만으로 확 떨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첫날 아주 미미한 통증 좀 있고 그 다음날 통증은 바로 사라지는 양상을 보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절개식과 비절개식의 과연 통증의 정도는 그러면 통계적으로 의미 있게 차이가 있었는가? 이거를 위해서 independent sample t-test를 했는데요. 테이블 5에 나와 있습니다. 수술 후 1, 2, 3, 4일째에서 모두 절개식에서 통증이 통계적으로 의미 있게 더 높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이 논문의 이제 의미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모발이식 수술 후에 통증이라는 거는요, 이식 부위에서 통증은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채취 부위에서 발생해요. 여기 아프다는 분은 없어요. 다 채취 부위가 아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채취 방법 간에 이제 비교를 한 겁니다. 절개식 통증의 원인은 절개 스트립을 떼어내고 이거를 당겨서 봉합을 하니까 이 피부에 있는 감각신경들이 스트레칭 되면서 눌려가지고 통증 신호를 전달한다라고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연구의 임상적인 중요한 의미는 첫째는요, FUT, 즉 절개식 수술을 하는 사람에서 비절개 그룹보다 수술 후의 통증이 훨씬 2배 이상 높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의사들도 알고 있고 환자분들도 많이 알고 있어요. 절개식이 더 아프다라는 것을. 그런데 과연 얼마나 오랫동안 그 통증이, 더 큰 통증이 어떤 형태로 지속되는가를 처음으로 밝힌 것이죠. 자, 두 번째는 통증은 절개식에서도 대부분 이틀째까지만 통증이 지속되고 거의 사라지더라. 즉 이건 무슨 뜻이냐, 만약에 굉장히 예민한 작업을 해야 되는 직업을 가지신 분 같은 경우는 수술 후에 한 3일째부터 출근해서 업무를 하실 수 있겠다. 하루 이틀 정도는 아파서 조금 집중력이 저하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서 이제 어떤 임상적인 의미를 찾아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세 번째는 굉장히 주관적이다. 이거는 쉽게 예측하기가 어렵다라는 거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채취 양 3,000모, 6,000모 한 사람 간에 통증이 2배로 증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피 탄력과도 직접적인 상관관계를 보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수술 받으시는 분들은 어떻게 이해하면 되느냐? 절개식이 좀 더 아프다. 그런데 비절개식은 절개 통증의 절반 미만으로 덜 아프다. 네, 물론 체감되는 정도는 두 배보다는 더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절개 통증은 첫날부터도 점수로는 2점 초반대 2.03밖에 되지 않는다. 아주 극심한 막 죽을 만큼 통증은 202명 중에 2명밖에 안 될 정도로 1% 미만으로 그 가능성 매우 적고, 그런다 하더라도 3일째부터는 거의 통증이 사라진다라는 거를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런 통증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조금 수술 계획을 세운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 아니 5,000모낭 한 사람도 있더라. 근데 나는 2,000모낭, 2,500모낭 밖에 안 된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그러면 수술을 두 번 해야 되는 건가? 왜 사람마다 최대로 채취 가능한 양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겁니까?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I remember the sound of us.